안녕하세요, 밀키츄입니다. 오늘은 만들어요 디즈니 옷 2탄, 1탄 신데렐라 편에 이어서 잠자는 숲속의 공주 오로라의 옷을 만들어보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오로라 편입니다. 오늘도 역시 영상에서 QR코드도 공유하고 만드는 과정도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잘 봐주세요. 언제나처럼 가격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리고 다음에 보고 싶은 공주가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준비해볼게요. 시작은 항상 그렇듯이 전부 칠하기를 사용해서 점선을 지워줍니다. 그리고 사진을 보면서 대략적인 디자인을 스케치해줍니다. 이 단계에서 어떤 부분을 살리고 생략할지를 정해주세요. 저는 어깨 카라 부분의 디테일과 가슴과 배 쪽의 선, 그리고 치마 부분의 뾰족뾰족한 무늬를 중점적으로 살리기로 하고 스케치를 진행했습니다. 검은색으로 스케치를 해준 뒤 먼저 각 영역을 어떻게 칠할지 그룹 지어줍니다. 그룹을 지어준다는 말의 의미는 본격적으로 색을 칠하기 전에 구분하기 쉽게 눈에 튀는 색을 사용해 같은 색으로 칠해줄 영역끼리 미리 칠해주는 겁니다. 더 이해하기 쉽도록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서 같은 색으로 칠해진 두 개의 영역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같은 색을 칠해줌으로써 나눠진 두 개의 영역이 하나의 그룹으로 묶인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준 뒤 색상 변경 기능으로 원하는 색으로 바꿔줍니다. 일단 색을 다 칠해놓고 어떻게 보이는지 결과를 확인하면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색을 어떻게 칠해야 할지 막막하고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정말 쉬워요. 이번 오로라 드레스의 경우 저는 최대한 오로라 느낌이 나도록 원래 원피스의 넥 라인보다 많이 파주었는데요. 이런 경우에 피부로 보여야 할 부분과 옷 사이에 살짝 어두운 색으로 그림자를 꼭 넣어주세요. 완성도가 많이 달라져요. 그리고 스케치 단계에서 빼먹은 목걸이도 그려줍니다. 여기까지가 1차 채색입니다. 저는 스케치를 한 뒤 기본적인 밑 바탕색을 전부 칠해준 상태까지를 1차적인 채색 단계라고 부릅니다. 이제 2차 채색을 시작할게요. 2차 채색은 그림자를 자세하게 표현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옷에 무늬가 있다면 그 무늬나 치마 주름 등을 자세히 묘사하는 단계입니다. 오로라 드레스의 경우 카라 밑부분과 또 아래와 위가 분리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허리 부분, 그리고 치마 주름 등에 그림자가 들어갑니다. 우선 그림자가 들어갈 부분에 기본 명암을 깔아줍니다. 그림자는 옷에서 가장 어두운 색으로 칠할 거기 때문에 갑자기 1차 채색 상태에서 바로 어두운 그림자를 표현하면 어색해져요. 가장 어두운 그림자 색과 1차 채색된 색 사이에 중간 색상을 만들어서 먼저 그림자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줘야 해요. 그리고 나중에 가장 진한 색으로 그림자를 표현할 거예요.
명암을 넣어준 뒤 저는 패턴도 조금 넣어주었는데요. 오리지널 오로라 드레스에는 무늬가 없지만 다른 일러스트를 보면 오로라가 잠들었던 성을 덮었던 덩쿨 같은 무늬를 넣어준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도 조금 허전한 것 같아서 그 덩쿨 패턴을 한번 표현해봤어요. 도트라서 표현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왼쪽 미리 보기를 확인해가면서 최대한 그럴싸하게 그려줍니다. 이제 본격적인 그림자 묘사입니다. 이때까지 쓴 색 중에 가장 어두운 색을 만들어 아까 칠해둔 중간 명암 위에 칠해줍니다. 그림자는 중간 명암을 칠해준 영역 전부를 칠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도 가장 어둡게 그림자가 지는 부분만 칠해줍니다. 이제 앞부분은 거의 완성했습니다. 앞부분을 완성했으면 복사하여 뒷부분을 만들어줍시다. 뒷부분에 달라져야 할 부분은 일단 카라 부분을 일자 형태로 바꿔주고 목걸이 중앙에 뾰족 튀어나온 부분을 동그랗게 곱쳐줄 겁니다. 뒷부분은 앞부분을 복사해서 살짝만 수정해주면 되기 때문에 간단해요. 이제 소매를 그려줍니다. 아까 중간에 소매에도 기본 밑색을 칠해준 상태인데요. 가운데 십자선을 중심으로 한 칸씩 띄워준 상태에서 세로로 3칸, 사이 간격 2칸을 벌려 6개의 막대를 그려준 뒤 아래쪽에 중간색을 칠해주었습니다. 드디어 완성입니다. 인게임 화면에서도 예쁘게 보이네요. 다음에 보고 싶은 디즈니 공주가 있다면 댓글 주세요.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